자, 관찰하여 채소 과일 백과사전을 만들어 봅시다. 연필로 밑그림을 그리는데 선생님은 호박 사진을 보고 그렸어요. 지금 호박 사진은 그림상에 나와 있지 않지만 잘 관찰하여 최대한 똑같이 따라 그리고 있습니다. 연필로 밑그림을 그린 다음에 사인펜으로 덧그려요. 이때 밑그림으로 조금 잘못 그린 부분이 있으면 사인펜은 굳이 연필이랑 똑같이 갈 필요 없이 조금 더 괜찮게 그리는 것도 괜찮습니다. 사인펜도 이렇게 여러 색깔로 밑그림을 덧그릴 수 있어요. 사인펜이 다 마르면 지우개로 밑그림을 지워줍니다. 연필가루, 지우개 가루를 모두 털어낸 뒤 색연필로 색을 칠해줘요. 그런데 호박에는 하나의 색만 있는 게 아니라 선생님이 방금 색연필 골라낸 것처럼 여러 가지 색이 있어요. 이 중 제일 연한 것부터 칠해요. 살구색 다음엔 노란색이 연하죠. 그리고 호박은 이렇게 홈이 파여 있는 부분은 그림자가 져서 색이 조금 더 진하더라고요. 색이 조금 더 진한 부분은 이렇게 진한 색으로 조금 조금 칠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때요? 한 부분을 모두 똑같은 색으로 칠하는 것보다 이렇게 여러 가지 색으로 눈에 보이는 만큼 조금 조금씩 칠해 나가는 게 조금 더 실제와 가깝지 않나요? 살구색, 노란색, 갈색, 주황색을 섞어서 칠하다 보면은 진짜 호박과 비슷한 색깔이 나옵니다. 호박이 주황색으로만 이루어져 있는 게 아니네요. 그죠? 그리고 호박에 튀어나와 있는 부분은 빛을 많이 받아서 이렇게 노란색으로 보이더라고요. 튀어나온 부분은 조금 더 밝은 색으로 칠해줘요. 그리고 가위로 잘라내는데 이때 뒤에 종이를 한 겹 더 겹쳐서 잘라내요. 선생님은 종이를 고정하기 위해 클립을 썼어요. 그리고 종이 두 장을 한꺼번에 똑같은 모양으로 잘라냅니다.
잘라낸 뒤에는 반으로 위에 있는 그림을 반으로 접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풀로 반쪽만 붙여줄 거예요. 풀칠하는 부분에 반쪽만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잘 붙도록 다 붙인 다음에는 한번 눌러줘요. 그리고 다시 호박의 속을 이번에는 밑그림으로 연필로 밑그림을 그려줍니다. 호박 속도 이 동영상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선생님이 사진을 보고 아주 자세하게 그리려고 노력을 해봤습니다. 마찬가지로 밑그림을 다 했으면 사인펜으로 그리고 사인펜도 하나의 색으로만 하는 것보다 최대한 비슷한 색깔을 골라서 하는 게 좋아요. 사인펜이 다 말랐는지 확인 후에 지우개로 지워낸 다음 가루를 털고 색연필로 색칠해요. 이때도 연한 색 먼저 색칠하면 좋아요. 호박 속에는 주황색, 살구색, 갈색이 있어서 선생님이 번갈아 가면서 칠했습니다. 씨는 호박의 속보다 조금 더 진하더라고요. 갈색으로 칠했어요. 이렇게 다른 색깔을 덧칠해주면은 조금 더 내가 원하는 색이랑 비슷하게 색을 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호박 속은 호박의 겉에 부분보다 조금 더 붉은 느낌이어서 붉은색도 빨간색도 연하게 칠해봤습니다. 그리고 칠할 때도 이렇게 한 줄로 찍찍찍 칠하는 것보다 이 호박 속의 결을 살려서 이 둥근 원을 살려서 이렇게 동그랗게 칠해주면은 훨씬 더 사실적인 느낌이 들어요. 이렇게 먼저 어떤 어떤 색깔이 있는지 색연필을 먼저 골라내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접었다 폈다 하면 호박의 겉과 속이 되었습니다. 이제 사과를 해볼 건데 사과는 그냥 교과서에 있는 그림을 보고 따라 그렸어요. 잘 관찰을 해보니 사과는 완전히 예쁜 동그라미가 아니더라고요. 조금 찌그러진 부분이 있는 동그라미였어요.
사과의 꼭지를 조금 그리고 마찬가지로 연필을 지워냅니다. 사과에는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이 두드러져 보였고요. 선생님은 제일 밝은 부분인 노란색 먼저 칠해봤어요. 사과를 잘 보면 노란빛이 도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 부분들을 칠해주면 좋아요. 그 다음 연한 색인 주황색을 칠해주었고 주황색 빛깔이 전체적으로 돌아서 전체적으로 칠해주었어요. 근데 이때도 그냥 한 줄로 칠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과의 결을 살려서 칠해주면 훨씬 사실적인 사과가 돼요. 그림을 봤을 때 사과가 조금 더 둥글어 보이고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교과서 그림들을 보면 색연필, 크레파스, 붓펜으로 그린 그림들도 이렇게 선생님처럼 결을 살려서 그림을 그린 걸 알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진한 빨간색을 칠해 주었는데 빨간색도 연하게 흐리게 전체적으로 칠한 뒤에 제일 진한 부분을 세게 눌러서 다시 한번 칠해 주었어요. 이렇게 사과 완성. 사과도 종이를 겹쳐서 아까 쓰고 남은 짜투리 종이를 겹쳐서 클립으로 찝어준 뒤 클립이 없으면 테이프 같은 걸 쓰고 잘라내도 됩니다. 가위로 두 장 모두 잘라줍니다. 그 뒤 사과를 반으로 접어서 사과의 속을 그릴 준비를 합니다. 네, 겹쳐지는 부분은 풀칠을 해서 붙여주면 됩니다. 풀로 이렇게 선생님 풀칠할 때는 뒤에 짜투리 종이를 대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 손이 끈적거리지 않아요. 잘 붙여준 다음에 연필로 밑그림을 그리고 이 다음부터 호박과 똑같습니다. 밑그림 그린 부분을 사인펜으로 덧그린 다음 지우개로 지우고 가로 털고, 이때 최대한 자세히 관찰하는데 선생님은 가운데가 조금 색깔이 다른 것 같아서 연하게 연필로 자국을 내봤어요. 노란색, 살구색, 주황색, 연두색이 사과의 속에서 보였습니다. 연두색 하고 의아해 할 수도 있겠지만 연두색이 이 가운데 부분에 좀 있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일직선으로 일자로 쭉쭉 그어 내리는 게 아니라 연한 색부터 결을 살려서 그리면은 더 실제적으로 보입니다. 사실적으로. 가운데가 좀 진했습니다. 이제 색지를 꺼내서 반으로 접은 뒤 제목을 써줘요. 제목을 쓸 때 눈에 잘 보이게 굵게 꾸며서 썼는데 여러분은 여러분 나름대로 그림을 그려도 되고 선생님처럼 굵게 꾸며서 써도 됩니다. 제목은 채소 과일 백과사전. 네, 표지에 이름을 꼭 쓰세요. 이름 땡땡땡. 이거 낼 때 돌려줘야 되니까 이름을 꼭 써야 됩니다. 그리고 무슨 과일을 그렸는지 쓴 뒤 아까 그렸던 과일을 뒷장에 풀칠을 해서 붙여줘요. 이것도 자투리 종이를 받친 다음에 붙이면 깔끔하게 붙일 수가 있습니다. 사과도 붙여줄까요? 사과라고 쓴 뒤 뒷장에 풀칠을 해서 붙입니다. 됐죠? 선생님은 호박사과를 했는데 여러분은 뒤에 PPT를 보면 여러 가지 과일이나 채소를 올려놨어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두 가지를 선택해서 채소 과일 백과사전을 만들어서 제출하세요.